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. 고양시가 신중년 사회적 공헌 사업 공모에 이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. 시행 첫 해인 이천십구 년에는 참여자 오십 명을, 올해는 육십칠 명을 목표로 추진하며 지원금은 일억 원입니다. 사회공헌 사업은 전문 지식과 노하우를 가진 은퇴한 신중년들을 비영리단체와 사회적 기업 등에 연결해 재능기부 형태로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생계 유지보다는 신중년의 잠재된 경험과 노하우를 사회로 끌어내는 것을 목적으로 소정의 참여 수당 등이 지급됩니다. 시는 이를 위해 복지 네트워크 협의회 유어웨이와 협약을 체결하고 사업 참여자 및 사회공헌 활동이 필요한 기관과 단체를 모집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.